자, 84번입니다. 4개의 숫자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지? 그럼 세 자리 이하니까 처음에 한 자리가 있을 거고 두 자리가 있을 거고 세 자리가 있을 거야. 됐어요? 그럼 한 자리라는 건 1, 2, 3, 4 이렇게 있는 거잖아. 근데 서로 다른 4개 중에서 1, 2, 3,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세 자리다. 그러면 3, 3, 3 가능하지. 2, 1, 2 가능하다고. 무슨 말이야? 1, 2, 3, 4라는 숫자 4개가 중복될 수 있는 거잖아. 이 숫자 한 개 한 개가. 중복될 수 있는 애가 서로 다른 n이 되는 거야. 그래서 4가 되는 거고 중복을 허락해서 한 개만 뽑는 거니까 4파이 1. 됐어요? 그래서 4야. 자, 두 번째. 그럼 두 개는 4파이 2가 되는 거지? 그래서 4의 제곱. 세 자리는 4파이 3이 될 거니까 4의 세제곱 이렇게 돼요. 다 더하면 84 이렇게 됩니다. 계산을 각자 하시고 서로 다른 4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를 뽑느냐? 뭐라고? 중복순열이야. 됐죠?